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오늘은 블라디보스톡 동방경제포럼에서 있었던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의 연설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세계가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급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용이 굉장히 방대합니다. 동방경제포럼이란 타이틀처럼 러시아의 동방, 아시아 중시 배경을 잘 알 수 있는데 아시아의 영향력이 커지면서 미국이 패권을 잃고 있다는 내용과 함께 러시아는 거듭 개별 국가의 주권을 중시한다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Collective West의 제재 열병이 세계를 위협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서구의 병적인 제재는 다른 나라의 자기네들 행동 패턴을 강요하는 잘못된 행동으로 그들 마음대로 주권을 빼앗아 굴복시키려는 시도라고 강조했습니다. 국제정치 경제에서 미국 패권의 쇠퇴가 현실을 객관적으로 인지하는 능력이 마비된 서구 엘리트들의 완고함과 무능이 맞물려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역사의 조류에 저항하는 서구 국가들의 시도는 수세기간을 내려온 세계 경제체제를 해치고 있다고 역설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그러면서 달러, 유로, 파운드의 지불, 비축, 기축통화로서의 가치가 얼마나 상실했는지를 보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서방 국가들이 그들에게만 유리한 구세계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애쓰고 있으며 전 세계가 그들이 고안한 악명 높은 규칙에 따라 살도록 강요하고 스스로는 그 규칙을 위반하고 멋대로 상황에 따라 바꾸기도 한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은 끈질기게 또 부끄러움도 없이 치명적인 에너지 비용으로 유럽의 기업들이 문을 닫도록 희생시키면서도 목표를 위해 쉬지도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나가 떨어진 유럽 기업을 미국 후원자가 인수하게 되는 결과가 나타날지라도 결코 놀라운 일이 아닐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다른 나라들이 서구의 일방적이고 자의적인 지시를 거부하자 그들은 더욱 거칠고 근시안적이며 모험적인 행동을 취해 전 세계 정치와 경제를 위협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행동은 다른 나라 국익은 물론이고 서구 국가 시민들의 이익에도 역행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국제관계에서 거대한 변화가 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역동적이고 유망한 세계 다른 지역의 역할이 증대되고 있으며 특히 아시아 태평양 국가들은 경제, 기술 발전의 새로운 중심이 되고 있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아시아 국가들의 경제 성장은 서구 국가보다 빠르고 이런 추세는 미래에도 계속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인력, 자본, 생산에 강점을 가지고 있다고 시작했습니다.
과거 십 년 동안 미국의 지디피가 이 퍼센트, 이유가 일 점 이 퍼센트 늘었을 때 아시아 국가들은 대략 연간 오 퍼센트씩 성장했다고 수치까지 밝혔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에서 특수군사작전이 진행되는 동안 절대 다수의 아시아 태평양 국가들은 파괴적인 제재 정책을 따르지 않았다고도 강조했습니다. 그는 또 제재의 일환으로 가해지고 있는 러시아산 곡물 수출 제한이 국제식량 가격을 높이고 있다고도 지적했습니다. 러시아는 세계 제일의 밀 수출국으로 오 위 수출국인 우크라이나까지 합하면 세계 곡물 수출의 삼분의 일 이상이나 되고 해바라기유 수출은 절반을 차지한다고도 말했습니다. 러시아에 대한 곡물 수출 방해는 전 세계적으로 삼억 사천오백만 명의 식량 부족을 야기하고 있는데 이 수치는 이천십구 년에 이 점 오 배에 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에서 수출된 곡물의 대부분이 식량이 절실한 아프리카가 아니라 서방으로 보내지는 바람에 인도주의적 재앙이 촉발될 수도 있다고 시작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인용한 유엔 세계 식량계획 데이터에 따르면 곡물 운송 선박 여든일곱 척 가운데 두 척만이 도움이 필요한 국가로 향했습니다. 이는 우크라이나에서 수출된 이백만 톤의 곡물 가운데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푸틴 대통령은 유럽 국가들의 과거 수세기 동안의 식민주의적 행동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고 질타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주변에서 벌어지는 여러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 곡물이 수출되도록 최선을 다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아프리카 지도자들과 만나 그들의 이익을 보장하기 위해 모든 일을 할 것을 약속했다고 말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 특수군사작전으로 잃은 게 없고 앞으로도 잃을 게 없을 것으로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 특수군사작전은 불가피한 결과로 여기서 얻은 가장 큰 이익은 주권 강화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러시아는 항상 국익을 수호하고 독립을 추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라크 전쟁, 유고슬라비아 폭격에서 보듯 서방은 국제법을 어겨와서도 제재를 받은 적이 없지만 러시아는 국제법 위반이 없는데도 비난을 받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또 러시아 에너지 가격 상한선 설정 시도와 관련해 넌센스라고 표현하면서 이는 유럽을 포함한 전 세계 시장에서 추가 비용 증가로 이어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이유와 지세븐이 러시아 원유와 천연가스 가격을 제한하자고 하지만 경제와 세계 무역에서 행정적 수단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또 세계 에너지 자원 수요가 너무 커서 러시아가 구매자를 찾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중국 같은 큰 경제국가의 에너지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면서 몽골을 통해 중국으로 가스를 공급하는 사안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그동안 러시아 천연가스를 공급받아온 유럽 주요 국가들의 경제는 지난 수십 년 동안 글로벌 차원의 명백한 비교 우위를 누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이 이제 와서 그런 장점을 걷어차 버린 데 대해 푸틴 대통령은 그러든 말든 러시아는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유럽 말고도 러시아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것은 많다는 겁니다. 제재 역효과로 에너지 위기에 처한 이유와 영국에 대해 푸틴은 탈출구는 하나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노르트스트림 투 파이프라인도 열지 않고 있다면서 러시아가 가스로 협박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필요한 만큼 공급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지금까지 유럽 시장이 프리미엄 시장으로 인식되었지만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더 이상 프리미엄 시장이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미국조차 엘엔지를 싣는 유조선을 아시아로 재배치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유럽이 이제 제재 교착 상태에 빠져 어찌할 줄 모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럽은 그럼 뭐다 그냥 망하는 겁니다. 이번 겨울을 꾸역꾸역 넘겨도 유럽의 산업은 에너지 비용으로 극도로 취약해져 경쟁력을 완전 상실하게 되어 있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와도 서구가 그대로다. 그러면 러시아는 서구가 아직 정신을 못 차린 것으로 보고 일 년 더 전쟁을 끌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푸틴 대통령의 동방경제포럼 연설은 그가 그리고 있는 루스키 미르, 러시아적 세계관이 투영된 내용이었습니다. 세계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함축적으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한편의 연설이 변화하는 국제지정학입니다. 연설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면 국제정세 분석이라는 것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가져왔던 국제정치 패러다임은 이제 구시대의 유물이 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분쟁이 어디까지 갈지, 그리고 이로 인한 서구 집단과 러시아의 한판 대결이 끝나면 어떤 세상이 펼쳐질지도 이번 연설로 가늠할 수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